그럼 대표님의 프로그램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돈 주고 보기는 아까운다고 배우기에 너무 어렵지 않을까? 체험한 느낌처럼 그냥 처음에는 어떤 식으로 제가 타로를 사람들 오면 해주는지, 두 번째 때는 가장 주가 되는 카드, 그 세 번째 때는 그 카드를 한 번, 두 번 나눠서 세 번, 네 번을 해요.
음.
이제 같이 여럿이서 그룹 하는 거니까 타로를 봐주고 설명해보고 제가 옆에서 틀린 부분을 잡아주고 이렇게 마지막에 리딩 연습하고, 교재나 이런 걸 안 만드는 이유는 어차피 인터넷에 다 있어요.
봐주고. 음.
그리고 어느 정도 직감의 영역이 있어서
대표님은 어, 누구한테 배우신 거예요?
친구가 돈 주고 보는 걸 옆에서 구경했는데 근데 내가 배워서 해주겠다 해가지고 했는데 막상 사놓으니까 동생이 엄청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어디 가서 타로를 또 친구들이 보는 거 따라가서 봐도 제가 더 잘하는 거예요. <laughs> 친구들도 제가 더 잘 본다 하고, 사람들이 이런 걸 많이 원해라 하는구나 싶으니까 부업처럼 해보고 싶다.
어. 어. 음. 음.
말을 또 못하는 건 아니니까. 어, 사실 자격증으로 뭐 하나 따긴 했거든요. 크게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유무는 없.
자, 그러면 뭐 어떻게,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처음에 제가 사람들한테 돈 받고 하는 기본 타로를 할 때 어떻게 해주는지를 먼저 보여드리고, 어, 최근에 대표님 고민하시는 거 있으세요? 사업적으로 엄청 고민이 많이 되실 거여서 좀 세상에 변화시키는 일이 있길래
저는 사업을 보겠습니다.
자주 사용하지 않는 손으로 일곱 장 뽑아주시면 바로 봐드릴게요.
네. 아, 어, 어, 그냥 밀면 되군요.
밀어주시면 과거, 중간 현재 사업적인 부분에서 어떠셨는지에 대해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 이전에 이 일을 시작했을 때와 그리고 그거를 지금까지 이제 끌어올 때 리더십 쪽에 좀 자신이 있으셨나요?
네. 네.
여러 가지 재능을 내가 지금도 가지고 있고 나중에도 만들 거고 이전에 쌓아놓은 것들도 다 그와 비슷한 계열이니까 이쪽 분야는 내가 조금 잘해볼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을 드러낼 때 나오는 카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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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언가를 이루고 성공할 수 있을 거야 라는 꿈에 부푼 카드.
음.
지금 살짝 정체기에 오셨는지.
어. 어, 그렇게 나오나요?
<laughs> 네. 이 성장이 더디 되어지는 것 같으니까 어, 이 길이 맞나 라는 생각과 거꾸로 매달려서 무언가 자꾸 참고 있는 <laughs> 모양이고요.
네.
당장 앞에 있는 걸 급하게 해야 할 만큼 생각보다 성장세가 더딘 거죠.
음.
생각이 삐뚤어지지 않게 잡으려고 하는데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고 계세요.
음.
여기는 정착 카드예요. 챙겨올 수 있는 것만 급히 챙겨서 떠나온 카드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실 뒤를 돌아보면 안 되는 카드인 거죠.
오, 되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네요. 전곡을 찔린 듯한 느낌.
겠다? 저희 점 보러 가도 좀 그러잖아요.
음. 음.
아, 좀 아예 무시하기는 조금 찝찝한데.
음.
딱 그 정도 느낌인 것 같긴 해요. 자주 나오는 카드는 아니에요. 또 이런 분들이 타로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세요.
어.
어떤 일이 일어나든 내 행동의 결과를 내가 책임졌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내 눈으로 본 게 정답이야 라고 말에 가까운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이분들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은 정말 없어요.
네. 네. 음,
타로를 보러 오셔도 타인의 말에 조금 <laughs> 귀를 기울이는 것을 제외하고는 견식을 넓히는데 사실 사람의 말을 잘 안 믿으시기 때문에 음,
귀를 기울여야 된다. 음, 큰 것 같아서 좀 줄여가지고 이렇게 좀 더 많이 배우자라고.
음, 견식을 넓혀서 <laughs> 대단하다, 똑똑하다라고 전 세계 사람들이 평판해주는 사람들이 쓴 글이니까 거기서 지혜를 얻으시는 게 조금 더 나을 수 있어요.
음. 그쵸. 음, 이건 뭐죠? 네.
이거는 이제 Walk Your Like라고 해서 보통 타로 카드는 유니버설 웨이트라는 기본 카드.
네. 이거 카드 혹시 다 사야 되나요?
<laughs> 저는 다 샀죠.
아, 보통 배우시는 분들도 다 사요?
보통은 이 카드만 사, 예, 사라고 하는 게 이 카드를 배우고 나면 대부분의 카드들이 형식이 비슷하기 때문에 보다 보면은 그 자기만의 잘 맞는 영역이 있고 이렇게 있거든요.
이, 이 카드만 사고? 음. 음. 네.
고민이 <laughs> 네, 올해 많이 힘드신가요?
어, 계속 고민이 나오나요?
내 마음을 좀 먹어서 약간 이런 느낌의 카드거든요.
음.
죄송해요.
가슴 아프네요. 네.
그렇죠.
아, 그건 너무, 너무 신기하다.
<laughs> 제가 타로 보는 스타일이 사실 조금 무겁거든요.
음. 어, 무겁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보는 것보다 조금 딥하고 솔루션을 말을 하려고 하니까 타로를 본 건지 상담을 한 건지.
음. 아, 그러네.
이게 타로의 가장 기본이 되는 메이저 카드 스물두 장입니다. 그래서 타로를 처음 배우실 때는 이 메이저만 가지고
지금 이거의 목표는 뭐예요?
이 카드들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봤을 때 카드 느낌이 좀 어떠세요?
음, 밝아요.
밝고, 오!
에너지, 열정.
예를 들어서 연애 카드 때 Fool 카드가 나온다? 이 사람은 자기가 리드할 수 있고 지켜줄 수 있는 연하남을 좋아한다든지 하고자 하는 걸 지지해주는 사람을 좀 더 선호하는 거죠.
음,
풀이가 되어지면 되고,
네.
그리고 Magician 카드는 여기 위에 띠가 있잖아요.
네.
띠가 있는 카드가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이 두 카드는 굉장히 능력주의 카드. 그리고 이 카드를 내가 구체적으로 모양들을 읽고 어떻게 말하는지를 알고 있는 게 봤을 때 느낌이 좀 어떠세요?
느낌이 이거 외로운데요?
딱 하는 외롭진 않아요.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산도 많이 오르면 이 등산로가 생기잖아요.
네.
최근에 무등산 갔다 왔는데 사람들이 너무 예쁘게 길을 잘 닦아줘가지고 첫 산행이지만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네. 네.
자주 누군가가 이 산을 둘러주고 지극히 T에 가까운
아, 대표님 티씨구나.
네, 그래서 F를 끼워야 하는 카드입니다.
아, 아, 타로와 관련된 해서는 F가 또 필수적으로 필요하겠네요. 그죠?
정보를 전달하는 게 아니라 어, 이 사람한테 카드를 알려주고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하는 게 더 도움이 될 거야 라는 마음을 전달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아, 너무, 뭐, 너무 정말 지금 내용이 굉장히 방대하잖아요.
아니, 맞아요.
그렇죠? 근데 전 굉장히 흥미로운 것 같아요. 이 카드 자체가 예쁜 편이고 누군가에 또 설명해주는 게 되게 매력적인 그런 일인 것 같아서.
음, 주제를 하나 던졌을 때 근접한 정보긴 하니까 편하게 대화할 수 있고.
음, 맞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외우는 영역은 또 다른 영역이잖아요.
맞아요.
그런 노력을 좀 드려야겠.
원래는 이 단계에서는 사실 시키지 않는데요.
뭘 시키시려고요?
한번 네, 이거 펼쳐보시는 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아, 이걸 이렇게 이,
네. 이거를 펼칠 타로 마스터의 가장 기본되는 스킬이에요. 나 이 정도 펼칠 수 있는 사람이야를 보여줘야지 이 사람들이.
음, 퍼포먼스의 하나겠네요.
그렇죠. 오, 잘 피시는데요? <laughs> 오늘 저의 문제를 봐주시면 되거든요.
네.
음, 네.
하하, 태양이 나왔습니다. 네, 좋은 카드네요.
네.
네, 좀 남자가 여자를 쳐다보고 있고 사업으로 봤을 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모르겠는데 이거를 어, 전혀 생각이 안 나네요.
맞아요. 직접 하는 게 아니면 사실 백 번 설명을 들으셔도 저라면 이 카드가 나왔을 때 너무 가까운 편이에요.
네. 와, 너무 어려운데요? 네. 아하, 그렇군요.
<laughs> 오늘은 마이너 카드를 배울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서 많은 카드들이 이제 파생이 돼가지고 그래서 카드들이 거의 비슷한 모양이랑 구조를 갖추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 구도만 잘 이해하면 사실 암기가 필요 없이 이해되는 과정 속에서 바로 풀이가 가능한 게 마이너 카드예요. 메이저보다 더 쉽습니다. 그래서 킹 카드의 특징은 눈을 정상적으로 못 뜨고 있는 친구들이 거의 없어요.
음.
그래서 이 카드들은 가볍게 설명을 들으시고 풀이를 하면서 카드 연결을 잘하는 게 엄청 중요해요.
음. 음.
또 이거 되게 재미있어요. 이게 소탐대실이라고 생각하면 편한데요.
음.
예를 들어서 연애할 때 이 카드가 나왔다라고 하는 건 뭔가 내가 회사에서도 이런 카드가 나왔다면?
네. 애틋한 느낌인가요?
맞아요. 칼들이 대부분 원래는 오시면은 오늘의 카드처럼 대표님도 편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아, 좋습니다.
<laughs> 느낌이 어떤가요?
영어가 너무 어려운데요?
영어로 읽지 마시고. 이게 어, 내 마음의 깊은 곳을 내가 들여다본다는 오랜 인내의 결실?
네. 음.
내가 스스로 나를 조금 인정해주고
어제 되게 나름 뿌듯해가지고 엄청 바빴는데 오늘도 바쁘긴 하지만 하나하나의 움직임이 되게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아이덴티티에 가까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솔직히 말씀을 드려도 돼요?
네.
네, 잊어버렸어.
시작하셨다. 라는 때에 나왔죠.
음, 과거 카드로 나왔군요.
어떤 남성분이 해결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해결될지 모르겠다 라고 이게 나온 거예요. <laughs> 알고 보니까 제가 뒷면이 뭐라고 했죠?
음, 네. 마음.
마음, 내면이라고 했잖아요. 물이 감정이고 땅이 이성인데 이것만큼 좋은 카드가 어, 풀이할 수
음, 겠네.
맞아.
마지막 시간에는 리딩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대표님께서 리딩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설명을 듣고 제가 올바른 리딩 방법을 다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이거를 셔플이라고 하고요. 저의 연애를 봐주시면 몇 장 뽑을까요?
아, 좋습니다. 연애 세 장 뽑아주세요.
현재 아하.
아하. 비둘기가 뭔가를 물어다 줬어요.
<laughs>
너무 물이 또 좋거든요. 과거에는 좋은 연애를 하셨네요. 큰 사람이 작은 사람을 도와주고 있잖아요. 그냥 좋은 사람이 오, 오는 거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아, 네.
네.
자, 미래입니다. 아, 혼자서 칼을 뺄 수가 없거든요. 나빠 보이지만 예, 나쁜 카드가 아닙니다. 빨리 칼을 뽑고 태양을 봐야 돼요.
아, 너무 좋은데요? 카드 풀이 해주실 때도 이런 카드가 나오면 사람들이 많이 안 좋은 건가요?
음.
생각하기 쉽기 때문에 좋은 거라고 안심시켜 주시는 모습이 너무 좋았어요.
네. 아, 진짜에서 뭐예요?
제, 제 카드여가지고 <laughs> 사심이 섞일까봐 라고 해주시면 좀 더 부드러운 리딩이 되어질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스토리텔링이 지금 시대에 정말 필요한 능력.
음.
타로를 배우면 스토리텔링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키울 수 있겠네. 아.
네, 말을 정말 잘하게 돼요. 그림을 보고 상대방의 표정과 상대방이 알려주는 지식을 단편적인 정보를 두고 카드의 흐름과 맥을 잡아가야 돼요.
음. 아.
빠르게 정보를 캐치하는 능력이 정말 중요해요. 고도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키울 수 있는, 키워지는 것 같긴 해요.
아, 키워진 것 같아요. 대화를 스무스하게 이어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수고 많으셨습니다.